시청자분들은 나한테 좋아요를 줄 거야. 그리고 레주르한테는 구독을 줄 거야. 그리고 이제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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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얘는 폭 끼고 싶다. 너무 느려.
조용.
오지마, 저리 가.
어, 왜 이렇게 조용해, 다들.
오! 알류 불굴?
<laughs>
불굴, 불굴.
미안해. 첫 타자로 걸게. 너무 불리해서.
소리 너무 무섭잖아.
아이, 이제 하잖아, 이제, 이제 하잖아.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색깔 예쁘지 않아?
아니, 저기 칼자랑 뭐야?
우와, 뭐야, 왜 색깔이 달라?
나이트클럽 같지 않냐?
아,
오, 좋다. 야, 댄스, 댄스, 댄스.
어, 땡!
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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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거기, 거기 가요. 거기,
그렇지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아, 날라가. 아니야, 못 갈걸? <laughs>
저 그냥 갈게요.
만 기다리게. 아이고, 아이고, 나 발전기 돌리고 난 죽을란다. 아이고, 난 모르겠다. 어이구, 어이구.
오, 놓쳤어.
어이구.
날 구해보지 않겠는가?
빠이짜이찌 엘라.
여기, 어, 야, 여기 나이트클럽 하면은,
어?
안 놓쳤어.
어, 비보이 나이트클럽, <laughs> 비보이.
어, 한번 해보지?
그놈 맞
야, 나 비보이 잘하지?
어, 거기 술래님!
<laughs>
어우! 어디서 왔어요?
어,
아, 평양에서 왔어요.
아, 멀리서 오셨네.
그냐?
거기 냉면 맛집이라는데, 맛 같이 먹으러 갈래요?
최고의 빨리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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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애프터, 애프터 거절당했어.
나 차였어.
명당, 명당.
아, 오라버니.
아, 너무 피 많이 나.
아, 잘 놀고 있었는데 까였네. 아.
아, 여기 자리 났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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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잠깐 앉아 계세요.
아, 자리 다 버렸네.
<laughs> 여기 자리 났네요.
오케이, 오케이.
앉아 계세요.
아, 진짜. 아, 그럼.
어디?
어, 거기, 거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망가. 거기 있어요.
아.
삼 초. 서로 눈 마주친 거 뭐야?
뭐야, 뭐야?
아, 우리 눈 맞았다고.
뭐야, 뭐야.
뭐야,
데바데에서 이런
정분 났다고.
뭐야.
정분 난 거야? 도망가라고,
정분 났다.
정문,
아, 뭐야, 이거 왜 이래.
오이, 오이.
<laughs> 정문 뭐야?
도망가라고! 도망가라고! 나 죽는다고!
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.
아, 발전하고 그런데.
뭐야, 뭐야?
할배 좀 때리다 와야겠다.
왜 하필 저죠?
아, 헬페밖에 없.
<laughs> 문 열렸어, 문 열렸어, 문 열렸어!
뭐, 문이 열려.
딴 사람 찾아야겠다. 딴 사람 찾아야겠다. 아, 재밌는 거 해야겠다.
저희 노미더한테 하면 재밌어요.
What?
아, 이거 너무 먼데?
<laughs>
노미더는 좋은 영양 공급원이죠.
아, 이거 양심상으로 문이 너무 멀어.
오케이.
어, 저기 한 명 누구 있는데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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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한 짓이.
아, 예.
저리 가.
일단 괴롭히는 거 보자,
아이, 아이,
뭐야, 여기 왜 있어?
괴롭히는 거 보자.
아이, 아이, 아이,
뭔가 있을 것 같아서.
괴롭히는 거 봐야 돼.
저리 가, 아이, 가시죠.
아, 빨리 나가세요. 아, 빨리 나가세요. <laughs>
아,
저리 가라고.
아,
아, 뭐 아직도 있어, 씨. 걔는 나왔겠거니 했는데.
알았어, 나갈게, 나갈게.
아이,
아, 빨리, 빨리, 안 나가.
아.
내 손님이야, 내 손님.
분리해봐.
아이, 아이, 아이,
<laughs> 와, 저거 봐, 종 치고 있어. 내 인생 종인데? 어, 뭔가 나, 노래질 필이다. 이거 봐.
아, 아,
아싸, 원 플러스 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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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둘 다, 둘 다, 둘 다다. 아싸, 두 명 할 수 있다.
어디? 어, 이거 지렁이
힘내라.
뭐야, 친구를 안 해놨어.
아, 안,
대결 아니에요?
이름 신화야?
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
지렁이 대결 뭐야?
내 손님들이야.
지렁, 지렁. 좀 벌고 왔어요.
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
힘내라.
실화야?
힘내라, 힘.
아,
힘내라, 힘.
이제 한 명 들고 다시 옮겨야 돼.
여기 한 명 더, 여기 한 명 더, 한 명 더.
아, 아, 아. 힘내라, 힘, 힘내라, 힘.
여기 오른쪽에, 오른쪽에 한 마리 더.
힘내라, 힘. 여기 한 명 더 있는데? 여기 순쟁이, 송이 한 명 어디 있어?
여기 오른쪽, 오른쪽.
힘내라, 힘.
여기 저글링 네 마리야.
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
아, 이게 뭐야?
이거 달팽이 경주 아니에요?